안녕하십니까, 제니바입니다. 오늘은 메리 크리스마스 미리 합니다. 농담입니다. 오늘은 바람이 불어요. 새벽에 문 열어놓으니까. 오늘은 뭐 할 거냐면은 빨리 이렇게 저희 이거 너무 잘 먹는 것 같아, 오징어리. 그래서 살짝 튀겨보려고 그래요. 튀겨보려고. 근데 이게 진짜 어른들도 괜찮다니까. 저거 되게 부드러워가지고 먹기가 다 괜찮아. 누구나. 그리고 그때 왜 데쳐서 먹어도 괜찮고 뭐 해도 그 뭐지? 삶아서 먹어도 괜찮고, 응? 볶아서 먹어도 괜찮고. 근데 이렇게 해놓으면 튀겨버리면 또 애들도 괜찮을 것 같아. 하여튼 이거 괜찮은 것 같아. 이 오물이야, 이 오물. 오늘 어떻게 할 거냐. 잘 얘기하던 거. 튀김가루를 튀김가루를 아, 의상 좀 교체해야 되겠다 진짜. 이렇게 해놓고 몇 개만 해가지고 또 흔들어 줄게요. 흔들어 줄게. 그리고 저희는 기름을 조금만 넣을 거예요. 그리고 어디 갔냐? 그래서 계란을 두 개 너무 짠가? 세 개는 해야 되나? 응. 세 개만. 됐어. 세 개 해놓고, 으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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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놓고, 응. 예, 행주 잠깐 너 나와봐. 필요 없고, 그 대신 또 이 행주가 기름을 또 좀 하니까 좀 뜯어서 위에다 이렇게 잠깐 놔두고, 젓가락 그렇지, 슉 해가지고 되는 것 같아. 겁나. 튀김을 안 해봐가지고. 자, 한번. 근데 하기 전에 참 맞아. 얘네들이 또 이렇게 놓으면 안 돼. 그쵸? 아씨, 실수했어요. 소금. 아, 저 후추, 소금 같이 넣었어야 되는데. 만약에 못했어. 그러면 어떻게? 못했어? 간장 찍어 먹어야죠 뭐. 그쵸? 응. 해볼게요. 오호! 아싸! 어머나! 와. 아이고, 뜨거워. 아이고, 뜨거워.
아니, 두 개가 들어갔어. 아, 이게 보여야 되는데. 안에 게 하나도 안 보여. 아, 요리할 때 이렇게 좀 보이면서 해야 되는데. 아, 속상해. 카메라를 위에다 설치해야 되나 봐, 그래서. 아깝습니다. 아, 이렇게 하는 걸 막 보여주게 해야 되는데.
잠깐만. 아유, 깜짝아. 아까 막 소리가 샥 하고 막 맛있게 나더니 이 기름에 저기가 틀려져 가지고 저기 됐나봐. 온도를 아무리 켜놔도 아까처럼 맛있는 소리가 안 나네. 아, 또 이게 카메라 켤 때 이렇게 비춰지니까 이러면 안 되는데. 뭐지? 속상해. 근데 보기에는 되게 되게 예뻐 보여. 진짜 왜 이러지? 카메라 이거 왜? 그게 아니라 진짜 뭐 문제가 있나 보다. 뭐 인덕션에 문제가 있나? 잠깐만. 응, 이래야 되는데 저쪽, 이쪽에 뭐가 갑자기. 응. 쟤 왜 저러는 거야? 그쵸, 이랬어야 되는데 쟤 너무 갑자기 뭐가 이상해. 응, 별걸 다 뭐. 아유, 깜짝아, 이거 놀래라. <laughs> 아우, 잘못했어. 이렇게 한 번씩 튀기는 애들이 있어, 놀래게. 응. 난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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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르스야. 어휴, 왜 이래. 아우, 튀기고 난리다 난리야. 링링링링 오징어링. 간식 간식 오징어링 팔아. 새벽부터 오징어링 팔아. 좋아. 꺼, 꺼, 꺼. 이제 꺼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난리 보고 하지마. 어, 다 꺼. 됐어, 끝났어. 어. 다 됐어. 어. 잠깐만. 어. 나와서. 소리 봐. 어. 지글지글지글지글. 끝났어. 너무 간단해. 우와. 이거 오징어링 되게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전혀 아니야. 그냥 끝. 링링링링. 오늘은 조금 지저분해도 대충 찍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어우, 밀가루가 많이 났어. 저기 뭐 튀김가루, 튀김가루를 했습니다. 이렇게 해놓고 소스, 간장 소스를 해 먹어도 돼. 근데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어디 가지?
그 간장 소스 해도 되지만 너무 왜 그 뭐지 우리 그거 갑자기 이름 생각이 안 나. 그거 그 체리, 아 갑자기 주는 거 있잖아. <laughs> 하여튼 그냥 여러 가지 생각해서 <laughs> 옆에 곁들이는 거. 소스. 얘가 뭐냐면 애기들 좋아하잖아요. 요게 제가 저번에 말했잖아요. 이게 대만 저기예요. <clears throat> 자몽청. 얘 찍어 먹으면 달달하니 맛있고 여기다 간장 넣어도 맛있겠어요. 그래서 오늘은 요거 링링링 오징어링 튀김을 한번 해봤습니다. 링링링 오징어 튀김 괜찮아 보이죠? 얘 웃고 있어요. 빨갛게 무서워요. 그래서 오늘 아침 요거 한번 금방 끝나죠? 그러니까 우리 튀김에 대해서 제가 너무 겁낼 필요가 없어요. 아시겠죠? 감사합니다. 새벽부터 먹는 오징어 링 튀김 한번 드셔보세요. 그리고 우리 모두 즐거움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. 이제 11월도 중순이 넘어가네요. 어제 수능이 끝났습니다. 우리 수능 본 친구들 수고했어요. 이제 즐겨요. 또 즐길 수 있나? 그치? 결과가 나와야 되는데 어쨌거나 구독, 좋아요, 알림 감사합니다.